신바람 아미노산 액체비료 십 리터, 이십 리터 판매. 식물 영양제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판매 상품 신바람 농자재에서 이번 아미노산 영양 액체비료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신바람 아그리즈 아미노산 특징 일. 신바람 아그리즈 동물성 아미노산은 순수 케라틴 단백질을 원료로 제조한 고순도 동물성 아미노산 원액입니다. 이. 천연의 수용성 동물성 아미노산으로 작물의 흡수가 쉽습니다. 삼. 신바람 아그리즈 동물성 아미노산은 식물의 생리활성과 생육촉진제로 약해진 식물의 세포 회복력에 도움을 줍니다. 사. 식물의 뿌리와 엽면으로 아미노산은 토양 식물의 생장활동 활성화 및 토양의 물리성, 화학성을 동시에 향상착색 등에 도움을 줍니다.
오. 동물성 직접 흡수되어 중 유용 미생물 촉진과 발근, 당도, 화분화 촉진, 시킵니다.
판매가격 일. 텐엘 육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이. 이공일 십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신바람 농자재에서 이번 아미노산 영양 액체비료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신바람 농자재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점 씨오엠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